안녕하세요. 매일 한 가지 음식으로 건강을 챙기는 하루 한 끼 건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강식품은 색은 붉고 맛은 달콤하면서 새콤한 바로 석류입니다. 석류는 흔히 여성의 과일이라고 불릴 정도로 특히 갱년기 여성과 시니어 여성의 건강에 아주 유익한 과일입니다. 그런데 과연 왜 석류가 여성 건강에 그렇게 좋다고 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석류의 효능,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은지, 주의해야 할 점은 없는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석류, 어떤 과일인가요? 석류는 인도와 이란 지역이 원산지이며 수천 년 전부터 약용으로 쓰였던 과일입니다. 특히 고대 페르시아와 중국에서는 석류를 여성의 자궁 건강, 피부 미용, 정력 강화에 사용하는 천연 보약처럼 여겼습니다. 우리가 먹는 붉은 씨앗 안에는 비타민, 미네랄뿐만 아니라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식물성 에스트로겐, 즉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바로 석류가 여성 과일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석류의 주요 효능 5가지. 첫째, 갱년기 증상 완화. 석류에는 엘라그산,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해 호르몬 변화로 인한 얼굴 열감, 불면, 우울감, 골다공증 위험 등을 자연스럽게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폐경 전후 여성에게 석류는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매우 유익한 과일입니다. 둘째, 피부 탄력 및 노화 방지. 석류 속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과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에 탄력을 주고 잡티, 주름, 색소 침착을 예방하는 데 탁월합니다. 매일 석류즙 한 잔으로 피부톤이 맑아졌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셋째, 심혈관 건강보호. 석류는 혈압을 낮추고 혈관의 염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동맥경화나 고혈압이 있는 시니어에게 석류는 혈관 건강을 지키는 좋은 자연 치료제입니다. 넷째, 항암 효과. 석류에 들어있는 엘라그산은 체내 세포 돌연변이를 억제하고 특히 유방암, 전립선암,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째, 면역력 강화. 비타민C, K, 엽산, 칼륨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해 체력을 높이고 감기나 염증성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석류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석류는 과육도 좋지만 보통 즙으로 섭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함께 알고 드셔야 합니다. 첫째, 생과 석류. 신선한 석류는 그대로 먹어도 좋지만 하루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씨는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많이 씹거나 걸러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석류즙. 즙으로 드시는 경우 하루 100에서 150ml 정도가 적당합니다. 무가당 100% 착즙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며 색소나 인공 감미료가 들어간 제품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셋째, 석류 농축액. 물에 희석해 드시거나 요거트, 샐러드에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농축 제품은 당분이 들어있을 수 있으므로 라벨 확인 필수입니다. 석류 섭취 시 주의사항은 아무리 몸에 좋은 석류라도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주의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당뇨 환자는 석류에 과당이 들어있으므로 섭취량을 조절하거나 의사와 상의 후 드셔야 합니다. 혈압약 복용 중인 분. 석류가 혈압을 낮추는 작용이 있어 약과 함께 복용 시 혈압이 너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지나친 섭취 주의. 과도하게 섭취하면 설사, 복통이 생길 수 있으므로 하루 1회 적정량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석류 구매와 보관법. 생석류는 껍질이 단단하고 색이 짙은 것을 고르세요. 실온에 보관하면 3에서 5일, 냉장 보관 시 1에서 2주 정도 가능합니다. 즙 제품은 개봉 후 냉장 보관 되도록 3일 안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석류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몸의 균형을 잡고 피부와 혈관을 지키며 특히 갱년기 이후 여성 건강을 종합적으로 지켜주는 천연 건강과일입니다. 하루 한 잔의 석류즙 또는 반 개의 석류로 당신의 하루가 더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하루 한 끼 건강이었습니다.